안녕하세요, 차트킹입니다. 오늘도 단기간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 한 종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오랜 기간 바닥을 다지다가 오늘 강력한 돌파 수급이 들어온 종목입니다. 외국인들도 오늘 대량 매수에 나섰는데요. 아직 특별한 상승 이유는 나오지 않았지만 의미 있는 차트 위치에서 이러한 수급이 들어오는 것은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조만간 상승 이유가 공개될 것으로 보이는데 아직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아서 시장도 그 이유를 찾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내부자나 세력들은 알고 있겠죠. 어찌됐든 돈은 들어왔고 차트의 흐름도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는 자리에 있는 만큼 충분히 매매해 볼 만한 매력이 있는 종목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제가 드린 종목들 단기간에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만 선별해서 소개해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 최근 상한가를 갔던 카카오페이부터 한국정보인증, 대한전선, 우리기술 등 소개해드리고 나서 짧은 시간 안에 모두 급등 흐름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카카오페이는 제가 이 자리에서 소개를 해드려서 며칠 있다가 바로 이렇게 초급등을 했고요. 한국정보인증도 제가 이 자리에서 소개를 해드려서 바로 이렇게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대한전선도 바로 이 자리에서 소개를 해드렸고 그 이후에 이렇게 초급등 흐름이 나왔죠. 제 채널은 급등하기 전에 미리 알려드립니다. 오르고 나서 이야기하는 채널이 아니라 오르기 전에 미리 준비하는 채널입니다. 구독과 알림을 해두시면 급등 전 시그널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HD현대인프라코어입니다. 건설 장비주고요. 건설 경기가 앞으로 살아날 것으로 예상이 될 때 미리 움직이는 종목입니다. 공신력 있는 오프하이웨이 리서치 등에 따르면 2025년부터 글로벌 중장비 수요가 반등을 예상한다고 밝혔는데요. 그 이유는 글로벌 인프라 투자 붐이 불어서 건설 경기가 바닥을 통과하고 앞으로 장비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로 몇 번 소개를 해드렸던 종목인데요. 우크라이나 재건 비용이 약 1,000조 원 이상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재건 기간도 장기적으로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서 그동안 우크라이나 러시아 종전 기대감에 재건주들이 상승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트럼프가 당선되면 바로 종전시킬 거라고 호언장담을 해서 트럼프 재선 시기에 재건주들이 많이 움직였는데요. 지금 생각보다 훨씬 더 오래 종전이 지연되고 있죠. 지난주 월요일 날 러시아 우크라이나 2차 종전 협상이 있었는데 아무런 성과가 나지 않고 1시간 만에 협상이 결렬됐습니다. 협상은 앞으로도 3차, 4차, 5차 계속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결국 언젠가는 종전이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여전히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는 여전히 건재한 재료로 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은 많이 기대감이 줄어들어서 많은 종목들이 하락을 했지만 다시금 종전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시점이 오면은 강력한 수급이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들은 테마인 종목들이 많지만 이 종목은 실제 이 재건 프로젝트에 참여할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기 때문에 실질적 수혜를 볼 가능성이 높은 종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국내에서도 앞으로 경기를 살리기 위해서 여러 투자가 진행이 될 건데요. 특히나 데이터 센터도 지어져야 되고 에너지 고속도로 전력망을 구축할 때도 건설 장비들이 쓰이게 됩니다. 그리고 교통 인프라 정비 사업에도 앞으로 많은 투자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민간 건설보다는 공공 건설 수요가 많이 일어날 것으로 보이는데 앞으로 이런 부분이 HD 현대 인프라코어에게 안정적인 수요 기반을 제공할 겁니다. 자, 무엇보다 저는 이 종목의 차트의 위치가 정말 좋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이 종목의 월봉인데 과거에 대시세를 한번 내고 나서 계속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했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바닥을 잡은 이후에 상승을 해서 이렇게 정배열 초기 구간을 월봉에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이 완성이 되면 나중에 결국에는 대세 상승 흐름으로 월봉상 상승 흐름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지금이 어쩌면 그 초입 구간이 될 수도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 봤을 때 지금 자리는 월봉상 이런 추세 저항을 돌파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도 있는 자리인데요. 최근 주봉상 일어나는 이런 작은 파동을 보더라도 이제는 삼각 수렴 패턴을 완성하고 이번에 방향을 상승 방향으로 명확하게 잡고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이러한 바닥 구간에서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고 이 구간에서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렸는데 강하게 올라가지 못하고 지수 하락으로 급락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빠르게 다시 올라가서 오늘 이러한 의미 있는 고점을 돌파를 해주는 강력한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거래대금도 오늘 굉장히 많이 터졌죠. 자, 이 움직임은 대체거래소 움직임이기 때문에 별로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요. 실질적 의미 있는 맥점은 이렇게 거래가 터진 이러한 고점 구간이기 때문에 이러한 거래가 터진 이런 매물대를 넘어섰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다고 보면 되겠고요. 결국엔 조정을 보이고 나서 추세 상승으로 전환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 상승을 좀 더 의미 있게 볼 수 있는 이유는 이 상승을 외인이 약 340만 주나 매수하면서 만들었고요. 그 전에도 나름 꾸준하게 매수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찌됐든 주가가 하락 이후에 오랜 기간 바닥을 다지고 추세 전환 흐름이 만들어진 이후에 다시금 강력한 상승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주가는 하락에서 횡보로, 횡보에서 다시 상승으로 전환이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눌림 조정이 나왔을 때 저점에서 분할로 매수를 하면 추가적으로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직 재료는 명확하게 나온 상태는 아니고요. 어찌됐든 앞으로 건설 경기라든지 우크라이나 재건이라든지 여러 호재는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으로 저는 보고 있고요. 영업이익도 점점 증가하는 추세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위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지금 시장도 상승 흐름으로 전환이 되고 있고 지수 상승이 진행될 경우에는 테마 장세보다는 대형주 장세로 지속이 돼서 무거운 주식들이 강하게 상승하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 종목도 그동안은 천천히 움직였지만 한번 방향이 정해지면 계속 그 방향으로 무섭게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는 종목이니까요. 이 종목 내일부터 관심 있게 지켜보시다가 눌림 조정이 나오면 이러한 의미 있는 저점 구간에서 한번 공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의 세부 타점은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매수할 종목이 있으면 이렇게 타점 구간을 정해서 텔레그램 방에 신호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매우 매우 높은 확률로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타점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이나 좀 더 쉽고 편하게 수익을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타점방에 들어와 보시기 바랍니다. 타점방에 들어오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영상 댓글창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타점방에 들어오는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설문이 나오는데요. 간단한 설문 작성을 해주시고 제출을 해주시면 타점방에 입장할 수 있도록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타점방 외에도 제 채널에서는 투자할 때 꼭 필요한 핵심 정보들만 모아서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 올려드리는데요. 이렇게 최신 뉴스들과 핵심 뉴스들을 선별해서 올려드리고 있고 제 유튜브 채널에서 다 소개하지 못한 제 관심 종목들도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들어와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올려드린 관심 종목들도 굉장히 확률이 높은 종목들이고요. 이때 제가 서린바이오와 일신바이오를 올려드렸는데 두 종목 모두 상승을 했고 일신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상한가를 갔죠. 제가 이 자리에서 소개를 해드린 겁니다. 자, 뉴스방에 들어오는 방법은 이 위에 있는 주소를 눌러보시면 바로 이렇게 창이 바뀌면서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들어오시는데 5초도 걸리지 않으니까요. 지금 바로 들어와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지수가 바닥을 탈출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수익 내기 좋은 장이 열릴 겁니다. 하지만 모든 종목이 오르는 건 아니죠. 결국 시장에서는 진짜 가는 종목들만 상승을 해서 수익을 줍니다. 제가 꾸준히 선별하는 시장 주도주와 함께 하신다면 올해 확실한 수익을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점방에 들어오시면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익이 가능하실 겁니다. 앞으로도 제 채널 꾸준한 시청과 깊은 관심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